반가워요. 두뇌가 말랑해지는 스피드 초성퀴즈 시간이에요. 글자를 보고 생각나는 단어를 맞춰봐요. 오늘의 주제는 불교입니다. 비읍, 치읓, 니은. 정답은 부처님입니다. 시옷, 니은. 정답은 스님입니다. 지읒. 정답은 절입니다. 기역, 지읒. 정답은 경전입니다. 이응, 비읍. 정답은 염불입니다. 기역, 리을. 정답은 교리입니다. 시옷, 치읓. 정답은 사찰입니다. 디귿, 지읒, 시옷. 정답은 동자승입니다. 비읍, 기역, 니은. 정답은 비구니입니다. 쌍기역, 디귿, 이응. 정답은 깨달음입니다. 기역, 리을. 정답은 극락입니다. 이응, 쌍기역. 정답은 연꽃입니다. 비읍, 시옷. 정답은 보살입니다. 비읍, 지읒. 정답은 불전입니다. 비읍, 니은. 정답은 번뇌입니다. 문제가 쉽죠? 여러분은 몇 개나 맞추셨나요? 댓글로 맞추신 정답의 개수를 공유해주세요. 다음엔 더 재밌는 퀴즈 시간으로 만나요.